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 브리즈번에서 둘째 날 인사드립니다. 어제 진짜 피곤해가지고 한 밤 9시에 잤거든요. 그래서 오늘 7시에 일어났으니까 거의 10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컨디션이 좋아져가지고 얼굴이 좀 좋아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해나킴의 모교 방문기 같이 가시죠. 골드코스트는 그 브리즈번에서 기차 타면은 1시간 정도면 가거든요. 그래서 브리즈번 사시는 분들도 골드코스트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골드코스트 사시는 분들도 주말이나 이런 데 이용해서 많이 이렇게 두 지역을 왔다 갔다 많이 교차를 하는 그런 지역이에요. 센트럴 스테이션. 지금 8시 45분인데 지금 여기 전광판에 보니까 골드코스트 가는 게 8시 59분에 있네요. 13분 후에 옵니다. 브리즈번이랑 골드코스트에 있는 이 퀸즐랜드 주에 사용하는 고카드라는 교통카드를 구입할 거거든요. Good morning, how are you? Can I buy a new Go card, please?
$10 for
And can you put in $5 in it? Yep.
$15.
Thank you.
You go?
Cheers, have a nice day.
Yeah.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짜잔! 기차가 우리나라 KTX나 SRT 못지않게 되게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선진국. 여기가 헬렌스베일 스테이션에서 올라오면은 바로 옆에 붙어있는 웨스트필드라는 쇼핑몰인데요. 제가 10년 전에 한창 여기서 대학교 생활할 때 이제 제가 그 당시에 되게 가난한 유학생이라서 학비랑 생활비를 벌려면 어쩔 수 없이 이제 풀타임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한 학기에 이렇게 네 과목을 듣는데 그 네 과목을 이틀로 다 몰아서 수강 신청을 하고 나머지 주말이랑 남는 5일 동안 이제 주 5일 풀타임 이제 워커로 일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오랫동안 했던 일이 쇼핑몰에서 그 선글라스 판매를 하는 판매원을 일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일을 했던 장소가 골드코스트에 4대 쇼핑몰이 있어요. 제일 큰 쇼핑몰이 로비나, 패시픽 페어, 오스트레일리아 페어, 그리고 여기 헬렌스베일. 이 네 군데가 골드코스트의 가장 큰 쇼핑몰인데 네 군데 쇼핑센터를 이렇게 shift를 돌아가면서 계속 옮겨가면서 일을 했었거든요. 와, 여기 입구에 원래 자라파스 커피라고 유명한 커피샵이 있었는데 자라파스 커피샵 없어졌네? 아쉽다. 야, 좀 바뀌었네. 여기가 원래 콜스는 맞는데 여기 콜스는 그대로 있고 여기 주변에 보이는 상점들은 많이 바뀌었네요.
원래 이 자리가 제가 일하던 선글라스 가게인데 선글라스 가게가 사라졌네요. 이제 없구나. <laughs> 망했구나. 옛날에 즐겨 먹던 그 자라파스 카푸치노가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지금 <laughs> 자라파스가 사라져서 그냥 커피는 제 목요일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열차가 나를 기다리고 있어요. 뛰어야 돼. 뛰어. 자, 교통카드 찍고. 와, 드디어 모교 도착. 눈물이 날 것 같아. <laughs> 얼마만이야. 교통카드를 찍고 트램을 타고 학교에 오니까 또 감회가 새로운 게 이유가 뭐냐면은 트램이 처음으로 생긴 게 2014년 7월부터거든요. 근데 제가 2014년 12월 졸업생이에요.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니는 거의 모든 기간 동안에는 버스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버스가 배차 간격이 막 50분, 1시간 이 정도라 가지고 버스가 배차 간격도 길고 그 다음에 버스 시간을 잘 안 지켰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막 버스가 중간에 뭐 이유 없이 캔슬되고 그러면은 버스 기다리다가 막 2시간도 막 버리고 막 그런 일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엄청 그 당시에 교통이 열악했었는데 제가 졸업하기 한 반년 남아두고 이렇게 트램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2015년 이후로 신입생분들은 되게 부럽네요. 와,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제가 10년 전에 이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진짜 굉장히 가난한 대학생이었어요. 왜 가난한 대학생이었냐면은 그냥 누구한테 나 호주에서 대학 나왔어 하면은 되게 돈 많은 집에서 태어나서 편하게 학교 다닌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아니고요. 저는 그 당시에 여기 대학교 입학할 때 제 나이가 25살이었거든요. 25살이면은 대학을 졸업할 나이지 입학할 나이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부에 흥미가 없어가지고 대학교를 안 가고 고등학교 졸업 후에 한 3년 동안 일해서 모은 돈이랑 그 다음에 23살에 처음 그 호주에 워킹홀리데이를 와서 또 1년 동안 일하면서 벌어놓은 돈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한 4년 정도 벌어놓은 돈으로 제가 스스로 이제 대학교 입학한 거라서 그 당시에 모든 학비랑 생활비, 숙박비 이거 다 제가 다 감당했었거든요. 근데 한 2학년 되고부터는 학비가 좀 모자라서 부모님한테 좀 지원을 받긴 했는데 그 외에 1학년 때 학비, 생활비, 숙박비, 그다음 졸업할 때까지 모든 생활비랑 숙박비를 다 제가 충당했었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니는 내내 계속 풀타임 알바하고 공부하고 과제하고 그래서 진짜 쉴 틈 없이 열심히 공부하는 가난한 학생이었는데 제가 그 당시에 얼마나 가난했냐면은 그 당시에 이제 flat share house를 하는데 이제 그 비용도 부담스러워서 거실 쉐어라는 게 있거든요. 거실 쉐어가 뭐냐면은 아파트에 방이 3칸 있으면은 방에 못 들어가고 거실에 이렇게 파티션만 두고 생활하는 건데 그 거실 쉐어가 막 주당 80불, 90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주에 한 뭐 8, 9만 원 정도였거든요. 한 주에 80불 내고 막 불편하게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거실 공유하고 살고 그랬었는데 그 정도로 제가 가난한 유학생을 보내가지고 더 지금 오랜만에 학교 오니까 더 마음이 짠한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컴퓨터 사이언스 건물이구나. 그래서 제가 온전히 제 힘으로 벌어서 번 돈으로 이제 학교를 다닌 거기 때문에 되게 학교에서 공부하는 시간이 되게 소중했었거든요. 그래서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고 성적도 좋게 받았었는데 그때 그런 힘들게 알바하면서 막 주경야독하는 그런 시절이 있다 보니까는 더 지금 학교에 오는 게 더 뭔가 뭉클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캠퍼스 내에서 요 다리 브릿지 하나를 건너면은 여기 International Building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오랜만이다. 와, 건물이 옛날 그대로네요. 그래서 여기 International Building을 그리피스 컬리지라 불러요. 여기서 주로 이제 본과 대학 입학 전에 제일 기초 과정인 파운데이션이나 diploma 과정을 거쳐서 이제 성적과 영어 부분을 좀 채우고 본과 2학년으로 이렇게 pathway 갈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아, 지금 시험 중이구나. 여기 지금 교실 내부 살짝 봤는데 시험 중이라 가지고 조용하라고 돼 있네요. 시험 기간이니까 진상 피우지 않고 조용히 나가야겠어요. 아, 찾았다. 비즈니스 건물. 이야. 여기서 한때 제가 과제랑 시험 공부를 엄청 많이 했던 건물인데 지금 여기 콰이어트 존이라서 조용해야 되거든요. 네, 레드불이랑 몬스터 마더라는 그 에너지 드링크가 있어요. 그거를 맨날 마셔가면서 열심히 수업했던, 열심히 공부했던 그곳입니다. 근데 지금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어서 저 혼자 떠들면 안 될 것 같아서 급히 나왔어요. 대학교 때만 생각하면은 항상 과제하고 시험 공부만 했던 생각밖에 안 나요. 과제 하나 끝나면 다음 과제 있고 또 끝나면 시험이고 시험 끝나면 또 하나 시험이고, 와, 진짜 거의 과제랑 시험 지옥에 살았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그렇게 공부할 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일하는 것보다는. 야, 그리피스 유니바 많이 발전했네? 야, 우리 후배들은 좋은 공간에서 먹는구나. 여기는 학식을 먹을 수 있는 유니바인데요. 아, 여기도 많이 바뀌었네.
제가 다닐 때만 해도 학식 먹는 유니바가 되게 구렸어요. 거의 판매하는 게 그냥 감자튀김이나 뭐 튀긴 요리, 튀긴 치킨 이런 거 정도 양식만 있고 샌드위치 진짜 맛없는 거 팔고 이런 여러 식당들이 없었는데 지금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 와, 되게 식당이 좋아졌다. 야, 멕시칸 food 들어왔어? 야, 중국 음식에 말레이시아 음식에 noodle에 지금 다니는 현재 재학생들이 진짜 부럽다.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다니는구나. 이번에 학교 다시 입학하면은 조금 더 예전보다 더 잘 다닐 것 같아요. 먹을 게 많아졌네. 여기가 교내에 있는 G10 건물, 도서관 건물입니다. 여기 진짜 자주 왔어요. 다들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서 조용히 하고 나가야겠습니다. 방해하면 안 돼. 여기는 student center라고 도서관 바로 맞은편에 있는 여러 가지 행정 업무를 처리해 주는 곳인데, 여기서 뭐 졸업 증명서나 성적 증명서, 그 다음에 뭐 아이디 카드 여러 가지 행정 업무를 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Can I please have a double shot small flat white? Thank you. 그래도 옛날이랑 맛이 비슷한데요? 옛날에도 약간 이런 엉망진창 맛의 커피를 마셨던 것 같아요. 확실히 flat white는 뉴질랜드가 더 맛있습니다. 그 호주랑 뉴질랜드 사이에서 서로 막 싸우는 게 많아요. 서로 우리가 더 원조다 막 싸우는 게 많은데, 베지마이트랑 파블로바라는 그런 간식도 싸우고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서로가 우리가 더 origin이다, 우리가 더 원조다 싸우는 게 많은데, 그 중에 싸우는 것 중에 하나가 이 flat white도 서로가 원조라고 싸우거든요. 어디가 원조인지 저는 딱히 궁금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더 맛있는 곳은 뉴질랜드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파랑색 컬러로 맨투맨 티 하나 사입었습니다. 50불이니까 5, 9, 45, 한 45,000원 정도 하네요. 괜찮나요? 어울리나요? 색깔 마음에 들어요. 역시 난 파랑색이 얼굴에 잘 받아. 자, 이제 저는 이렇게 학교 기념 티셔츠까지 사입었으니까 학교 방문은 여기 이쯤에서 마치고, 이제 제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살던 동네로 이동해서 계속해서 골드코스트 추억여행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오스트레일리아 페어라고 큰 쇼핑센터도 있고 그다음에 차이나타운도 있어가지고 여기 중국인, 한국인, 동양 학생들이, 그리피스 학생들이 많이 사는 동네예요. 저 위로 보이는 저게 센트럴 아파트먼트인데 제가 저 아파트먼트에서 한 1년 넘게 살았었어요. 아까 제가 말했듯이 저기서 거실 share도 하고 여기 이 오스트레일리아 페어 쇼핑몰 안에 제가 즐겨 먹던 단골 베트남 쌀국수집이 있는데 거기가 쌀국수랑 소고기 쌀국수랑 그 다음에 고수가 들어간 베트남식 샌드위치인 반미가 진짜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20대 초중반만 해도 고수를 잘 못 먹었는데 이 집에서 그 고수가 들어간 반미를 맛보고 와서 이제 고수를 잘 먹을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고수의 참맛을 알려준 그런 식당입니다. 야, 추억의 오스트레일리아 페어다. 여기가 울월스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편으로 베트남 쌀국수집 있었는데 있나? 없나? 오! 있는 것 같아. 저건가? 제 옛날 단골 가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설렌다. 예전 그 맛 그대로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Hello.
52. So where have you been for a long time?
Now I live in New Zealand.
New Zealand.
Yeah.
Oh, okay.
Yeah. I used to come here a lot when I was a university student at Griffith University. <laughs>
So which one would you like to try?
Can I please have a number 2?
Number 2.
And can I also have a regular beef pork?
Okay.
Yeah?
Yeah, would you like the chili, the fresh chili?
Oh, yes, please. 와, 추억의 쌀국수. 와, 내가 좋아하는 고수. 제가 이름을 까먹었었는데 이름이 VN 베이커리였어요. 역시 맛집은 10년이 지나도 건재하는구나. 그 다음에 이게 제가 반미의 맛을 깨닫게 해준 그 추억의 포크 반미입니다. 돼지고기랑 고수가 어우러진 이제 베트남식 샌드위치인데 그럼 한번 추억의 맛과 동일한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와, 제가 방금 여기 주인분한테 물어보니까 10년 전 주인분 똑같은 분이라거든요. 역시 맛이 10년 전 똑같아요. 와, 고추를 좀 넣어주고. 와, 너무 맛있어요. 와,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추억의 반미. 옛날 그 맛 그대로예요.
와, 스마일마트도 그대로 있네. 여기서 제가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마다 김치나 여러 가지 한국 음식 그런 제품들 샀던 곳인데, 야, 장사 오래 하네 여기도. 이제 사우스포트는 이 정도 보고 이제 다음 저의 추억의 장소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 카드를 찍고, 이 샤인이라고 제 대학교 때 제일 친했던 절친이 있는데, 이 추억의 감정을 혼자만 느끼기 뭐해서 친구한테 지금 골드코스트 와 있다, 오랜만에 우리 옛날 살던 apartment랑 학교 왔다 갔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데 제 친구 샤인이 지금 엄청 부러워하고 있어요. 여기는 사이프레스 애베뉴 역인데요. 여기서 도보로 한 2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제가 예전에 살던 apartment가 나와요. 제가 23살 때 처음 호주로 혼자, 아무런 연고도 없는 호주에 저 혼자 건너와서 28살까지 있었으니까 저 20대 초반, 중반, 후반을 거의 이렇게 20대 청춘을 다 바친 곳이라 가지고 되게 감회가 남달라요, 진짜. 과연 옛날에 제가 살던 아파트가 그대로 있을지 의문입니다. 여기다. <laughs> 여기 그대로 있네. 눈물 날 것 같아, 여기 보니까. 여기서 지금 여기 골드코스트의 제일 유명한 관광지인 서퍼스 파라다이스 비치, 여기서 걸어서 한 5분 10분 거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살면서 일도 나가고 학교도 등교하고 여기 진짜 제가 한 1년 반 정도 살던 그런 아파트입니다. 20대 시절에 참 좋았는데 내가 그때 골드코스트 살 때는 제가 정말 이렇게 멋진 도시 산다는 걸 몰랐는데 이제 10년 지나고 돌아보니까 제가 정말 멋진 도시 살았었어요. 역시 사람은 지나고 봐야 소중함을 느끼죠. 저 예전에 저 집 상호명을 보고 진짜 문화 충격이었는데 여기 오래 살다 보니까 아무렇지 않더라고요. 진짜 이런 거 보면서 우리나라에 비해 호주는 참 개방적인 나라라는 거를 그때도 깨달았어요. 우리나라 같았으면 이런 샵이 이렇게 관광지 한가운데 있을 수 없을 건데 굉장히 개방적인 나라예요, 이 나라는. <laughs> 선진국이야. 성선진국인가? <laughs> 여기가 바로 전 세계 서퍼들이 모인다는 골드코스트의 iconic한 장소 서퍼스 파라다이스입니다. 짜라란. 야, 가슴이 웅장해진다.
서핑의 성지 골드코스트에 왔다 하면은 무조건 들리는 곳이에요. 지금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약간 지금 저 눈가가 좀 촉촉해져 있어요. 아, 진짜 감성 돋는 하루다. 근데 또 10년 만에 와서 이렇게 감정이 더 벅차오를 수 있어. 만약에 막 졸업하고 1년, 2년 뒤에 왔으면 이런 감정이 안 들었을 건데 진짜 딱 10년 만에 오니까는 더 감정이 진짜 벅차오르네요. 역시 사람은 추억을 먹고 사는 동물인가 봐요. 이렇게 서퍼스 파라다이스 메인 입구 주변으로 이렇게 멋있는 장터도 열려 있습니다. 야, 옛날에도 이런 장터가 열렸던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열리고 있네요. 오늘 평일 수요일인데도 이렇게 장터가 활발히 운영되고 있네요. 아, 이제 시간이 어느덧 저녁 6시인데요. 다시 이제 브리즈번 호텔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에요. 또 언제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안녕 골드코스트, 안녕 서퍼스 파라다이스, 바이바이.